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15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향한 바울의 권면, 공동체를 향한 바울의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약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우리는 여러 교회들에게 전한 바울의 서신들을 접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교회에 해결해야 될 문제 앞에서 바울은 이 서신을 통해서 권면했고 또 그 교회들에게 자신이 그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또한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서신을 읽어가게 될 때 우리는 그가 얼마나 공동체를 사랑했는지 또 그가 그 공동체가 얼마나 건강하게 되기 위해서 애썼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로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는 그 일념으로 이 서신을 적었습니다. 15장의 말씀은 바로 그런 공동체를 향한 바울의 권면이 고스란히 녹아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마음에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들이 이 15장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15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기쁨을 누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기쁨을 누려야 한다. 자, 오늘 15장 1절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믿음이 강한 자, 믿음이 강한 자의 기쁨이 뭘까? 그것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의 기쁨이 아니라 타인의 기쁨을 바라보면서 행복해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강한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것을 어떻게 증명하느냐? 바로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내가 담당하고 있느냐? 그리고 내가 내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타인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한다라고까지 확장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의 약점, 세상은 그 연약한 자의 약점이 공격 포인트가 됩니다. 그것이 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공격해서 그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약점을 드러내지 아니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포장하고 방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바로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이 드러나게 될 때 바로 그 약점을 믿음이 강한 자는 보듬어 안고 그 믿음의 약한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을 세워가려고 함께 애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건강하지 못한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그 연약함을 놓고 질타합니다. 그 연약함을 놓고 그것에 무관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기쁨이 내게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이 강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애타하면서 그것을 감싸 안고 보듬어 안으며 담당하며 함께 세워지는 기쁨을 늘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연약한 자의 약점이 딱 내 눈에 들어온다. 그러면 우리는 아, 이거 담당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것을 담당하면서 그 사람이 세워지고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야, 내가 이 맛에 신앙생활하지 하는 이런 기쁨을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능력보다 은혜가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능력보다 은혜가 중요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에 능력을 강조합니까? 은혜를 강조합니까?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 할 때에는 은혜에 감격하는 삶을 살아가요. 왜요? 나를 불러주신 것도 하나님이고 오늘 나를 용서해 주신 것도 하나님이고 내가 그 사랑과 은혜를 알기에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거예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첫사랑이 그런 것 아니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어떻습니까? 점점 은혜가 사라져버리고 도리어 내가 그 능력, 거기에 익숙한 것, 그 문화에 익숙해져서 살아갈 때가 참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도리어 이제 나의 성경에 대한 지식이 은혜로 향해서 가는 것, 그것을 막아설 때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해야 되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 교회가 어땠는가? 오늘 14절과 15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바울 사도가 로마 교인을 향하여서 확신하는 내용을 설명합니다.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너희 가운데에 그런 선한 모습들이 있다. 그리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 그 지식이 많아서 서로에게 권면하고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 나도 확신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멈추지 않고 바울 사도는 그들이 부족한 것 한 가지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게 15절입니다. 자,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자, 이 말씀을 새번역으로 보면 훨씬 명확해요. 그러나 내가 몇 가지 점에 대해서 매우 담대하게 쓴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담대하게 지금 씁니다. 근데 그게 뭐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기억, 그게 뭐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잊고 있는 것, 여러분이 꼭 붙잡아야 되는데 놓치고 있는 것, 그것을 내가 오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바울 서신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 서신을 받는 형제들, 로마의 형제들이 선하고 지식도 많아서 서로 권면할 수 있는 능력이 가득했는데, 여러분이 그 능력은 가지고 있지만 은혜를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그 능력이 너무도 출중하니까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건 아닙니까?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능력은 하나님이 은혜로 부어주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주신 것은 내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느냐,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기억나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 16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자, 16절을 보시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은혜가 뭐냐? 이방인들인 여러분들에게 나를 보내셨습니다. 예수의 일꾼으로 부르셨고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내게 주셔서 당신들에게 보냈고 당신들의 삶 속에 내가 복음을 전했고 그 은혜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았고 그 공동체를 세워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은혜 아니고는 뭘로 설명하겠습니까? 나도 그런 직분을 감당하게 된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접한 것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오늘 바울 사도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해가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은혜구나. 이 은혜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있고 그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통로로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는 삶 속에서 승리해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능력으로 무엇을 한다? 그 능력의 한계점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능력도 중요해요. 그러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는 능력을 자랑하지 않아요. 능력에 맞게 사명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은혜의 갈망은 날마다 깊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낙원교회가 은혜의 갈망에, 내가 이 하나님 은혜 없으면 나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구름기둥과 불기둥, 내가 그것으로 인도하고 보호하지 않으면 난 살 수 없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반석을 쳐서 물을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난 살아갈 수 없어요. 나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합니다. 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머물고 싶어요. 이런 갈망이 넘치는 우리 낙원교회가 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바울 사도는 자랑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랑하면 여러분 무엇을 자랑할까? 내가 세상에서 이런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우리 그거 자랑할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소유를 갖게 됐어요. 나 이런 부자입니다. 나 이런 지식이 추진. 우리 이런 거 자랑하게 돼요. 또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의 자랑은 좀 다르더라는 거지요. 오늘 17절부터 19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그가 자랑하는 것이 이렇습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어디에도 바울 사도의 소유에 대한 이야기, 어디에도 바울 사도의 지식에 대한 이야기, 오늘 바울 사도의 시민권에 대한 이야기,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여기에는 오직 그의 자랑은 하나님의 일에 대한 자랑이었고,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의 일, 그것을 오늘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한 공동체, 자랑의 내용이 달라요. 건강한 공동체의 자랑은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그리고 그 일에 나를 써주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감격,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건강한 공동체의 중요한 자랑의 내용이 되더라는 거지요. 시편 119편 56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내 소유는 이것이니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내가 자랑할 소유는 뭐냐? 내가 주의 법도를 지켰습니다. 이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자랑해야 될 것 무언가를 분명하게 일깨워 줍니다. 명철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이것을 깨닫고 내가 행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낙원교회가 또 여러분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 더 알아가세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로마서 한 장 남았어요. 근데 16장은 거기에 보면 많은 동역자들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요. 그러니 오늘 이 15장은 바울 사도가 마지막으로 하는 중요한 공동체를 향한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된다는 겁니다. 많은 말씀이 있지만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는 기쁨. 그게 믿음이 강한 자가 누리는 거예요.
능력보다 은혜가 중요하다. 인생의 거센 풍파 속에서 믿음을 지켜낼 때 우리의 능력으로 한계가 있어요. 언제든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하다. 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 이 갈망함을 가져야 돼요. 또 하나, 우리의 자랑은 세상의 소유가 아니라 세상의 지식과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신 일이 된다. 그것이 남는 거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